아, 진짜 짜증난. 아, 나 진짜 열받아서 진짜. 아, 뭘 못 찍은 줄 알아요? 뭐라고?
여기는 별난지기 펜션입니다.
별밤지기잖아.
아,
별밤지기 펜션입니다.
별밤지기.
꽃길만 걸으라고 이렇게 꽃을 다 심어 놓으셨고요.
아, 그런데 저 꽃가루 알레르기인데.
맞아요. 우리 수정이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데. 여기 강아지 있나 봐요.
강아지?
강아지가 있나 봐요. 강아지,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별이 5개 예약, 예, 예. 아, 제가 먼저 좀 들어오느라고, 예. 수영장. 아, 여기, <gasps> 우와, 너무 예뻐. 아, 이쪽 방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꽃 봐봐. 우와, 4, 5번.
근데 꽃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꽃가루 알레르기가.
아, 꽃 봐봐. 여기가 이제 우리가 집 대문이 아주 정겹네. 여기, 4번, 5번이라고 했단 말이야.
강아지가 있나?
여기가 우리 집이래. 자, 우리 집이래. 자, 빨리 들어가 봐.
겁나 이뻐. 따라, 어?
따라리 따따라.
따라라.
복충 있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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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엄마 여기 봐봐, 완전 예뻐.
완전 예뻐?
핑크야, 핑크.
핑크야? 보자, 보자. 아, 핑크야!
우리 여기서 자자.
우와, 예쁘다.
우리 여기서 자자.
응. 예쁘네.
여기 우리서 자자. 여기 우리서.
핑크핑크하네, 그치? 여기 화장실이고. 헉, 화장실이 2개라 그랬거든?
응.
보자. 난다.
몰라, 이렇게.
어때?
완전 이뻐!
완전 예뻐?
인형까지 있어.
인형까지 있어?
빨리.
야, 이거 아빠가 여기 올라오다가 이거 무너질 것 같은데?
그래?
와, 여기 한 명밖에 못 자겠네.
응, 이거는 삼촌이 가야 돼.
내려다보면 주방이 보입니다.
고소공포증 생길 것 같아요. 고소공포증.
근데 너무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으셨다.
맞아요.
전경은 이렇게 보이는데, 해먹도 있고, 수정아 여기 해먹 있다.
해먹, 나 타볼래.
여기 타봐. 그리고 여기, 식탁인데 식탁이 너무 또 예쁘다, 자기.
밤에는 진짜 예쁘겠다.
밤에 엄청 예쁠 것 같아. 해먹 앉아봐. 짠, 짠, 허강하는 우리 애기. 예. 아, 너무 좋다.
이거 잡아줘야 돼.
잘 타는데? 해먹을?
그냥 손 안, 아니, 이거 손 떼고 할 수 있어.
응. 잘하네.
오,
우와.
안녕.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또 남해 하면 음식이 또 맛있기로 전라도 남해.
짜잔. 짜잔.
짜잔, 그 뭐야?
열매예요. 그냥 엄마가 밟을 뻔했어요.
열매. 맛있기로 소문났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무 집이나 쳐들어가려고요. 눈앞에 보이는. 네. 상록수. 상록수라고 아까 전에 봤거든요. 동네가 되게 정겨워요. 고요하고 되게 기분이가 좋네요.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안 찍었지 뭐예요, 또. 찍는다고 해놓고선. 아, 나 진짜 열받아서 진짜. 아, 네. 뭘 못 찍은 줄 알아요? 요거 벽화. 요거 참돔. 내가 참돔 보면서 감생이 딱 생각을 해가지고. 감생이님, 기다리십시오. 내가 지금 감생이님 나와바리에 와 있으니까요. 딱 기다리십시오. 그쪽으로 보내는 감생이 길목 내가 차단하겠습니다. 딱 기다리시래요. 뭘 못 찍은 줄 알아요, 님들? 나 아까 전에 여기 너무, 너무 너무 예쁜 집인데 여기 앗간방이라고 써있길래 저기 이게 뭔 말이지? 방앗간인 것 같은데 정답 찾으셨나요 혹시? 예, 문장이 바뀌었습니다. 문장만 바뀌면 방앗간이 됩니다. 요거 항아리 너무 동네가 정겹습니다. 되게 고즈넉하고 동화 속에나 있을 만한 동네인데 앞에는 바닷가가 있고 저기 검현빈이 가로질러 가고 있네요. 이 적절한 타이밍에 나타나주는 센스. 어디 갔다 왔어?
저요?
예.
저쪽에 가져왔어요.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저쪽으로 갔지.
왜 가? 왜 거기 왜 갔어?
몰라. 그냥
차 조심했어. 차 올 수 있으니까. 어. 어디 가요?
아, 그나마 곰 가지.
어?
그나마 곰.
그나마 검 간다고?
응.
그나마 검 간다. 아, 여기? 가? 가? 영업중. 이게 그 여수에 나가서도 먹을 수 있고 딱 금어도에만 있다는 비렁길 특식이라는 건데, 이게 무슨, 어머나, 이게 뭐야?
이거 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요거 뭐예요, 사장님, 요게?
아, 사장님도 잘 몰.
이거 저거 따개비 아니야?
따개비인가?
삿갓조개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따개비고 배말이고 이건 거북선 그리고 고동요.
아, 거북선, 그리고,
예.
감사합니다.
와, 거북선 나 처음 먹어보는 거야. 거북선.
오, 국수.
거북선 진짜 핑크핑크하네.
저희 사장님이 추천한 거예요. 유튜브 찍는다는데 이런 잘 보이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이제 우렁이, 아니 뭐라지? 우렁이 왜 바다에서 나오지? 소라? 아, 뭐였어?
배말.
아, 이게 배말이고, 거북선이고, 그리고 따개비고.
거북선 먹어.
겁나 맛있어. 요거 배말.
음.
손님들 요거는 거북선이에요. 저 거북선 처음 먹어봐요. 맛있다.
따개비가 더 맛있네.
오빠 따개비가 이게?
따개비가 더 맛있네.
나 이거 못 씹겠는데, 따개비.
이거? 이거.
난 지금 이거니까.
이건 뭐야?
이게 아까 전에 소라라 그랬나 뭐랬지?
고동?
고등?
그 싹다리 그려진 건가?
저거 보고 비말길?
비렁길.
비렁길.
이런
비렁길 택시.
비렁길 택시인데요. 아, 따개 비. 롱은 뭐야?
우렁.
우동. 길은 뭐야?
아, 몰라.
아니구나.
비렁이라는 여기가 비렁길이야.
아, 거북선이 이렇게 맛있는 거였구나. 너무 맛있다. 요거 방풍전. 방풍에다가 그 생선을 뭘, 오징어를 넣은 것 같다.
오징어 같은데?
너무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오빠, 먹혔어. 방풍전 먹은 거 다 날라갔어.
다 그건 찍었냐?
방풍전,
이건 찍었냐?
그건 찍었어. 그거 찍고, 방풍전 한번 이때까지 찍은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아까 전에도 못 찍어서. 아까 전에 그 절단 방앗간. 그거 못 찍고서 혼자서 주저리 주저리 하다가 날려버려서 다시 찍었잖아요. 오빠 리액션 엄청 좋았는데. 아, 방앗간이 방풍전.
야, 이거 되게 맛있네, 이거. 야, 기름에 뭐 굽던지 튀기던지 하면 신발짝도 맛있다는데 짱이네. 너무 맛있다. 산 좋고 물 맑고 음식도 맛있고.
엄마, 나 여기다가 구멍 냈어.
잘했어. 짱입니다, 짱.
숟가락으로. 이거 숟가락으로 구멍 냈어.
들르면 맛집이에요, 들르면 맛집. 이게 바로 그 뭐라 했지, 오빠?
서대회,
서대회
서대회.
무침,
무침.
서대회 무침인데, 와, 이게 이렇게 이 집의 하이라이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오늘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도전해보려고요. 엄청 먹은, 이거 군부.
이거 뭐라고? 이거 뭐라고? 음.
그리고 얘가 배말, 그리고 얘가 거북선, 여기선 부채선 들어간대요.
대말. 거북선? 얘 고등.
아, 얘가 고등, 응, 고개 고등. 맞아요. 이게 서대회인데 여기 양념 야채랑
야채랑 같이 싹 썰어서. 네.
해서
저는 기억이 진짜 맛있었거든요. 찍지 마세요. 뭐 아무것도 찍지 마세요.
수정아.
미쳤다.
맛있죠?
오빠, 짱!
저는 기억이 진짜 좋았어요.
이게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그냥 맥주를 한 잔 먹고 찍어.
아, 자꾸 이제 왜 습관이 안 돼가지고.
생각나지 짠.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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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안전한 여행을 위하여.
무탈한 여행을 위하여.
건강한 음주를 위하여.
나 휴지 줘요.
야, 진짜.
제철에, 모든 제철에 먹어요.
뭐든 진짜 제철에. 나 어느 식당 갔는데 고기를 숙성하고 뭐 어떻게 한다는 그런 개나발은 나한테 필요 없다. 무조건 제철 음식이다. 이렇게 썼다.
전 그 멸치회 그거 자꾸 생각나요. 멸치쌈밥.
그거는 진짜 그 통멸치로 했잖아요.
네.
그건, 야, 나 지금 북한에서 그거 하는 건데, 나 여기 와서 다시만 먹을 줄 알았는데, 그게 우리나라 거제도에 있다. 거제도. 아, 이것도 너무 맛있고, 지금. 진짜 다이어트 같은 소리 하고, 진짜. 다이어트 맨날 한다는데, 다이어트 하루도 안 해. 맨날 내일. 아, 오늘 은정 언니가 그 얘기했거든. 되지도 않는 다이어트 입에 달고 살지도 말라고. 다이어트 내일부터 하겠어. 자, 인천 지부장님께서 이거 이렇게 밥을 비벼 먹어야 된대요. 오, 맛있겠다. 비벼 비벼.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와, 진짜 생각도 못해. 야, 우리나라 야, 땅끝 완전 제일 끝에 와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먹다니. 아, 사람이 왔는데도 이렇게 계속 치라고 쳐다본다고? <laughs> 얘들아, 얘들아, 정신 차려봐. <laughs> 쟤 표정 봐. 어쩌라고, 그래서 어쩌라고 이거야? 아, 귀여워, 어떡해. 야, 집 지켜야지 뭐 하는 거야. <laughs> 귀 살짝 들네. 아우, 진짜 귀여워. 형님들, 여기는 금오도인데요. 금오도 강아지들은요, 야, 개팔자가 상팔자인 것 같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쳐져 있냐. 쟤 볼래요? 얘는 여기서 또 이렇게 하고 있어. <laughs> 귀여워. 아. 손님들 저거 오리라고 그러는데 남편 보고 좀 잡아달라니까 안 잡아줘요. 잡아먹자고 좀 잡아오라니까 안 잡아주는데 어떡할까요? 어? 오리는 아닌 것 같은데? 울긴 또 잘 우네. 좀 잡아서 먹으면 맛있겠나요? <laughs> 잡아먹을 생각.